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주말에 추천드린 종목들이 오늘 장이 시작과 함께 많은 상승과 변동 흐름이 있어서 흐름과 향후 주가가 어떻게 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칠월부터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를 포함하여 삼성전자의 흐름과 게임과 관련 있는 컴퓨터 자판기와 헤드셋 관련 회사인 추천 종목 앱코의 주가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길지 않은 영상이니 많은 관심을 갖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에 올린 영상에서도 알아봤지만 최근의 경제 흐름을 보면 지난 상반기까지의 수출 실적이 증가하고 있고 무역 수지도 지속적으로 흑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수출은 사상 최고치를 달성하고 있으면서 이러한 기조는 내년까지도 지속적으로 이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반도체를 위시하여 주력 품목인 전기전자의 실적도 좋아지고 있으며 특히 자동차의 실적도 증가하여 사상 최고치를 달성할 가능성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조선은 수주가 넘쳐나고 있고 방산 관련 방위산업 분야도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한류의 영향으로 식품이나 케이뷰티나 화장품 쪽도 매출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하반기부터는 소비 심리도 조금씩 살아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지금은 실물 경기가 체감적으로 나아지는 것은 느끼지 못하고 소비가 위축되어 몸으로 느끼기에 다소 부족하지만 서서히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환율 동향과 함께 추천 종목의 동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소 아쉬운 부분이 환율입니다. 최근 다소 환율이 떨어지기는 했지만 아직은 안심하기에는 이른감이 있습니다. 적어도 천삼백오십 원 이하에서 안정이 되어야 하고 연말까지는 천삼백 원 이하로 떨어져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나 여러가지 여건상 지금 환율이 높기에 물가 부담이 아직도 많습니다. 수입물가가 높고 환율이 높기에 체감 경기가 좋아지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대선 전까지는 천삼백 원 이하로 떨어지기는 어려운 상황이라 아쉽습니다. 구리 가격 동향을 알아보겠습니다. 오월 중순에 톤당 일만 팔백오십칠 달러까지 폭등하다가 유월 중순 이후 구천사백십일 달러까지 떨어져 조정기를 거쳐서 다시 조금씩 상승을 하는 모양새입니다. 구리 가격이 폭등을 하면 전선 관련주와 전기 관련주의 재차 상승이 있을 가능성이 높기에 유심히 살펴봐야 할 대목입니다. 구리 가격도 톤당 구천 달러 이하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여야 우리 경제에 도움이 되는데 이것 또한 불안 요소 중의 하나입니다. 재차 상승하여 톤당 일만 달러를 다시 돌파한다면 전선 관련주들이 다시 폭등할 가능성도 있어서 예의주시해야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이 분기 실적이 증가하여 영업이익이 십조가 넘게 늘어나다 보니 주가가 팔만 칠천 원을 돌파했고 영상을 통해서 올해 구만 원 돌파 및 십만 원 돌파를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팔만 팔천 원을 잠시 돌파했었는데 추가로 향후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거래량과 주가의 흐름을 살펴보면 팔만 팔천육백 원까지 상승을 했었고 구만 원을 목전에 두었다가 오후에 밀렸습니다.
결국 종가가 팔만 칠천사백 원에 끝났는데 흐름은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십만 원 돌파는 무난한 상황이고 칠월 안으로 구만 원의 벽을 돌파할 것으로 보이기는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각 기관별 매매 동향의 흐름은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기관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여전히 외국인이 주가를 쓸어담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개인들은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고 기관은 오늘 백십만 주 정도 매도를 했는데 크게 걱정할 것은 아닙니다. 일부 이익 실현 매물로 보이기 때문에 잠시 숨고르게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까지도 호재가 남아있고 지속적으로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보이니 관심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두산에너빌리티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폭등을 했습니다. 십 점 오 퍼센트 넘게 올랐다가 약간 밀려서 끝났는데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내년까지 사만 원 이상과 오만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니 중장기 관점으로 보시면 될 듯합니다. 최소 지금 가격에서도 두 배 이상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는 종목이고 지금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하는 구간으로 보이니 참고하세요. 주말에 추천한 게임과 컴퓨터 부품 관련 종목인 앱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을 하자마자 오늘 최고 팔 점 육 퍼센트 이상 올랐다가 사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천이백칠십일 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만약에 천이백 원 이하로 빠져서 천백 원 근처에 온다면 무조건 매수를 해야 하는 구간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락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 서서히 상승으로 턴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 매수하신 분들이 있다면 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흐름은 나쁘지 않았지만 아직 본격적으로 상승 흐름을 탄 것은 아닙니다. 지금은 일종의 테스트 구간이고 기간 조정의 구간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대량 거래가 터져야 하는데 아직은 일부 관심 이외에 시장에서 멀어져 있어서 거래량이 없습니다. 본격적으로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날이 오면 그 시점부터 시동을 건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컴퓨터 게임 부품주로 게임주들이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일 가능성도 있고 개별 호재가 있다면 독자적으로 움직일 가능성도 있어서 잘 관찰해봐야 하겠습니다. 어떠한 흐름과 변화가 온다면 다시 영상을 올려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의 거래량을 보면 매집을 한 세력이 아직도 보유 중이고 매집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약간의 시간이 필요한 흔적이 보이기도 한다는 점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앱코의 주봉 주가 흐름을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을 보면 최근 여섯 개월간 매집의 흔적이 보이고 이동평균선도 모아지고 있는 형태입니다. 다만 장기 이평선의 흐름상 아직은 역배열 구간이라 이것이 약간은 문제이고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다만 그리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니 잘 관찰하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씩 매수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